부산 진짜 공항 가는 길 맞아? 20분 만에 도심에서 공항까지 진짜 가능할까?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센텀시티에서 출발한 열차가 20분 만에 가덕도 신공항에 도착합니다. 그것도 시끄러운 디젤이 아닌 수소연료전지 기반의 미래형 열차를 타고 말이죠. 그럼 묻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부산에서 공항까지 얼마나 걸리시나요? 1시간? 길 막히면 1시간 30분. 그 시간 동안 짐 들고 택시비 쓰고 막히고 식은땀 흘리고. 근데 이제 그게 바뀝니다. 부산이 정말로 바뀌게 생겼습니다. 이름하여 BuTX, 차세대 부산형 급행철도, 최고속도 150km, 도심에서 공항까지 단 20분 연결, 탄소 배출 제로 수소열차, 완전 대심도 지하터널로 도심 간섭 최소화, 총 연장 54km, 총 사업비 수조 원대, 2027년 착공 목표, 2033년 개통 예정. 이 정도면 부산판 GTX 아니 수소열차 버전 KTX라고 불러도 될 수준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BuTX 정말로 현실이 될까요? 아니면 또 하나의 계획만 요란한 백지 사업으로 끝날까요? 이제부터 10분 동안 화려한 기대 뒤에 숨겨진 현실, 그리고 사람들이 진짜 궁금해하는 것들만 콕 집어 정리해드립니다. 어디까지 왔고 언제쯤 우리가 실제로 탈 수 있는지 지금부터 아주 현실적으로 하지만 흥미롭게 알아봅시다. 진짜로 이거 어디까지 된 거야? 지금 BuTX는 어떤 단계에 있을까? 자, 그럼 이제 핵심으로 들어가 보죠. BuTX 지금 어디까지 왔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아직 철로 한 줄도 깔리지 않았다. 하지만 예열은 다 끝났다입니다. BuTX는 지금 전략환경영향평가 단계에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거 진짜 해도 괜찮은지를 따지는 단계죠. 지금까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2022년 12월 시민공청회 BuTX 처음 공개, 2023년 3월 공식 추진계획 기자회견, 2023년 9월 민간 사업자가 최초 제안서 제출, 2023년 11월 한국개발연구원에서 적격성 조사 착수, 2025년 9월 전략환경영향평가 평가준비서 심의 결과 공개 예정, 2025년 10월에서 12월 사이 주민설명회 의견 수렴, 평가 초안 제출 예정, 2026년 상반기 민간사업자 우선협상자 선정 목표, 즉 아직 삽도 안 뜬 상태지만 실제로 가시화되는 예비 작업은 이미 2년 넘게 진행 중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는요? 2027년 착공 예정, 2033년 운행 시작 목표. 그럼 아직 8년이나 남았다고? 맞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그걸 말해서 뭐해? 라고 하시기도 해요. 하지만 이게 지금 중요한 이유는 바로 지금이 추진 여부가 결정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KDI가 이 사업을 민간 투자로 할 가치가 있다, 즉 적격하다고 판단해야만 정부가 예산을 배정하고 사업자와 협약을 체결하고 드디어 실제 착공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즉 지금이 이 BuTX라는 미래 교통 프로젝트가 살지 묻히는지 갈리는 결정적 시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는 것도 절대 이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가장 중요한 순간이에요. 노선 왜 이렇게 복잡하게 짠 거야? 진짜 수요 있는 거 맞아? 사람들은 과연 탈까? 좋습니다. 이제 노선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람들이 가장 많이 묻는 질문 중 하나가 이거예요. 왜 가덕도 신공항으로 가기 위해 명지부터 부전, 센텀, 오시리아까지 굳이 이렇게 돌아가? 그냥 공항 가는 길만 직선으로 뚫으면 안 돼? 네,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BuTX 노선을 뜯어보면 단순히 공항만을 위한 철도가 아니라 부산의 핵심 생활축과 경제축을 통과하는 정밀한 설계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첫 정거장 명지, 지금 인구 급증하고 있는 신도시, 교통불만 1순위 지역입니다. 그 다음은 하단, 서부상권 교통의 허브죠. 그리고 부산 북항, 현재 재개발 한창 중인 신해양 산업 중심지, 이어서 부전, 부산 중심 상업지구로 연결, 그 다음은 센텀시티, IT, 방송, 전시 산업이 모여있는 부산의 강남, 마지막으로 오시리아까지. 이렇게 보면 단순한 공항철도가 아니라 부산 도심, 경제 중심, 신공항을 고속으로 한 줄로 꿰는 노선인 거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또 중요한 질문 하나. 이 노선 진짜 사람들이 많이 타긴 할까? 사실 이게 BuTX 성패의 핵심입니다. 노선을 멋지게 만들고 수소열차를 도입해도 사람이 안 타면 적자철도입니다. 그래서 민간 투자 적격성 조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바로 수요 예측 모델이에요. 과연 하루에 몇 명이 BuTX를 탈까? 공항 이용객은 얼마나 될까? 기존 지하철 버스와 경쟁이 아니라 보완이 될까? 요금은 어떻게 책정해야 적정할까? 예를 들어 KTX처럼 비싸다면 공항 직결이라도 안 탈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지하철 요금 수준이라면 이용률은 올라가지만 수익성은 내려가죠. 이게 지금 BuTX가 가능한 계획인지 아니면 이상적인 계획에 그칠지 갈리는 핵심 분기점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공항 수요 예측이에요. BuTX는 가덕도 신공항과 직결되기 때문에 공항이 제대로 성공하지 못하면 BuTX 수요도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BuTX 추진과 함께 가덕도 신공항도 제대로 유치하고 노선도 확대하고 항공 수요도 확보하자는 이야기가 같이 나오는 거죠. 즉, BuTX 하나만 따로 놓고 보면 안 됩니다. 이건 부산의 도시 확장 전략, 공항 전략, 탄소 중립 전략까지 연결된 통합 인프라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이렇게 돌아가느냐, 진짜로 사람들이 많이 타냐는 질문에는 네, 그렇게 되도록 모든 걸 물밑에서 맞추고 있다는 게 현재의 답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도 미래형 추정치입니다. 아직 사업 착공도 안 했고 가덕도 신공항조차 개항이 언제 될지 확실하지 않았으니까요. 결국 이 모든 수요 예측과 사업 타당성은 2026년 KDI 민간투자심사 결과로 판가름 나게 됩니다. 그게 통과되면 2033년 우리는 진짜 이 열차를 타고 공항으로 갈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수소열차? 터지면 어쩌지? 환경 파괴, 민원, 공사 리스크는 어떻게 될까? 이쯤 되면 또 하나의 현실적인 질문이 나옵니다. 아니, 수소열차는 좋은데 이거 진짜 안전한가요? 공사하다 지반 침하되면 어쩌죠? 지하에 구멍 파는데 지진 나면 어쩌나요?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BuTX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지하 40m 이상의 대심도 구간을 고속으로 달리는 수소열차이기 때문이에요. 그럼 먼저 수소열차부터 짚어볼게요. 1. 수소열차 정말 안전한가? BuTX는 수소연료전지 기반의 열차 시스템을 도입할 계획입니다. 뭐야, 이거 수소차랑 같은 거 아냐? 하실 수 있지만 맞습니다. 수소차의 철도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오는 걱정이 수소는 폭발이라는 인식인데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현대 기술 기준으로는 충분히 안전하게 통제 가능합니다. 독일, 일본, 영국 등에서는 이미 수소열차가 상업 운행 중이고 국내에서도 코레일이 시범 주행을 마친 상태예요. 심지어 한국형 수소열차는 국산 기술로 개발 중입니다. 게다가 BuTX의 경우 차량기지 자체를 부산항 수소암모니아 수입기지 인근에 건설할 예정이라 수소 공급 인프라도 탄탄하게 구축할 수 있어요. 물론 완전한 안전은 없지만 수소에 대한 오해는 기술로 극복해가고 있다는 점, 이건 알아두셔야 합니다. 공사 중 지반 붕괴, 터널 무너지면 BuTX는 총 54km 중 거의 90% 이상이 지하 터널 구간입니다. 그중 대부분은 NATM, TBM이라는 첨단 공법으로 시공됩니다. NATM 천공과 발파 방식으로 TBM 굴착 기계가 통째로 파고 들어가는 방식 서울 GTX에 많이 사용. 이런 공법은 지하 수위, 지반 강도, 지진 활동도를 사전 분석한 후 적용하게 돼 있어요. 부산처럼 지반이 복잡한 도시에선 TBM 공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비싼 대신 정밀하고 안정적이죠. 그리고 중요한 점, 지금 BuTX는 환경영향평가뿐 아니라 지반 안정성 조사도 포함된 전략환경영향평가를 진행 중입니다. 즉 공사 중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법적으로 강제되는 여러 조사를 사전에 필수로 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럼 환경은 괜찮을까? 이게 또 핵심입니다. BuTX는 자연 생태계와 수질, 경관, 토양 등에 미치는 영향을 아주 세세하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동식물 서식지 파괴 최소화, 지하수 오염 방지, 소음 진동 예측 후 저감 대책 마련, 폐기물, 건설 잔재물 처리 계획 수립, 토사 유출, 비점 오염물질 관리, 경관 훼손 최소화를 위한 역사 디자인 설계. 예를 들어 낙동강하구습지 등 생태보호구역과 겹치는 구간이 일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법정 보호종 조사까지 필수로 진행되고 있어요. 2025년 8월까지 여름철 조사를 마치고 10월에는 전략환경영향평가 초안이 제출될 예정입니다. 이 평가에서 환경훼손 우려가 크다고 판단되면 노선 수정, 공법 변경, 보완 대책 등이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2단계는 BuTX 추진 여부를 결정짓는 사전 최종 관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민원은 주민 반발은 없을까? 물론 있습니다. 명지 지역 차량기지 건설에 대한 우려, 녹산지구 지하터널 진입 관련 불안감, 오시리아 관광지 소음경관 훼손 우려. 하지만 이런 문제들은 향후 열릴 주민설명회와 주민의견 수렴 절차를 통해 공식적으로 반영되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즘 대형 인프라 사업은 지역 민원이 발생하면 추진 자체가 중단될 수 있기 때문에 지자체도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은 BuTX의 기술적, 환경적, 사회적 타당성을 모두 평가하는 최종 시험대입니다. 이 관문을 통과하지 못하면 2033년 BuTX는 단지 꿈으로 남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통과한다면 부산은 수소도시로서 대한민국 미래 교통의 선두주자가 될 수도 있죠. BuTX가 개통된다면 부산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라 미래를 먼저 달리는 도시가 됩니다. 자, 이제 상상해봅시다. 2033년 BuTX가 진짜로 개통된 어느 날 센텀시티에서 출발한 열차가 북항을 지나 부전역을 통과하고 단 20분 만에 가덕도 신공항 플랫폼에 도착합니다. 열차 안은 조용합니다. 디젤 냄새도 없고 진동도 없습니다. 창문은 없지만 열차는 수소연료전지로 조용히 달립니다. 그것도 시속 150km로. 이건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서 부산이라는 도시의 시간 구조를 바꾸는 일입니다. 지금까지 부산은 동서격차, 도심 교통체증, 공항 접근성 부족이라는 삼중고를 겪고 있었죠. 하지만 BuTX는 이 모든 걸 한방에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직선입니다. 서부산 신도시와 동부산 관광지를 20분 안에 연결, 도심을 거치지 않고 공항까지 직행, 수소경제와 결합한 미래형 교통 인프라 구축, 관광, 물류, 상업, 주거 모든 흐름이 바뀌는 구조, 그리고 무엇보다 부산이 드디어 교통중심 도시라는 이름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BuTX는 지금부터 어떤 단계를 거쳐야 실제로 우리가 탈 수 있는가 정리해드릴게요. 2025년 9월 전략환경영향평가 준비서 심의 결과 공개, 2025년 10월에서 12월 초안 제출, 주민설명회 및 의견 수렴, 2026년 1월 전략환경영향평가 협의 요청, 2026년 상반기 민간투자사업 우선협상자 선정, 2027년 착공 목표, 2033년 개통 목표, 즉 지금은 착공 2년 전, 그리고 민간협상자 선정 1년 전입니다. 아직 뒤집힐 수 있는 여지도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의 관심이 필요한 시기라는 뜻이기도 해요. 정리하면 BuTX는 이런 사업입니다. 부산의 핵심 거점들을 잇는 고속철도 인프라, 수소열차 기반의 친환경 스마트 교통망, 2033년 개통을 목표로 한 민간 투자 사업. 현재는 환경영향평가와 수요검증의 관문을 통과 중. 성공 시 공항 접근성, 도심 교통체계, 지역 균형 발전의 3박자를 달성. 하지만 실현까지는 불확실성도 공존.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바로 관심을 갖고 지켜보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단순히 교통정보가 아니라 부산의 10년 후를 미리 본 겁니다. 언제부터인가 우리는 도로가 막히는 걸 당연하게 여겨왔고 공항 가는 길이 복잡한 것도 부산은 원래 그래라고 넘겨왔죠. 하지만 이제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BuTX가 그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BuTX, 과연 부산의 미래일까요? 아니면 지나가는 또 하나의 꿈일까요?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